그것은 전형적인 금요일 저녁이었고 그녀는 직장에서 긴 일주일을 막 끝냈습니다. 그녀는 좋은 친구인 그에게 문자를 보내 그가 자유롭게 어울릴 수 있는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거의 즉시 응답하여 자신의 집에서 만나 보드게임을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녀는 그와 좋은 시간을 보낼 생각에 가슴에 설렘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고 그의 제안에 기꺼이 동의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집으로 가는 길에 그들이 항상 함께 얼마나 즐거웠는지, 그와 함께 있을 때 얼마나 편안함을 느꼈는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들이 훌륭한 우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들 사이에 뭔가 더 있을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그에게 감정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도 같은 감정을 느꼈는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재빨리 그런 생각을 마음에서 밀어내고 저녁을 즐기며 지나치게 생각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가 그의 집에 도착했을 때 그는 따뜻한 미소와 포옹으로 그녀를 맞이했고 그녀는 귀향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 후 몇 시간 동안 웃고 농담하고 보드게임을 하며 보냈고 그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평온하고 행복했던 때가 언제인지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둘 다 서로 다른 수준에서 유대감을 형성하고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보드게임을 즐깁니다. 그것은 경쟁적인 측면을 드러내고 둘 다 승리의 스릴을 즐깁니다. 그들은 일상의 단조로움에서 벗어나 잠시나마 문제를 잊을 수 있는 방법으로 그것을 찾습니다. 서로 보드게임을 하는 것도 문제 해결 및 전략적 사고 능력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보드게임을 하면 장난스럽게 서로를 놀리고 조롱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며 이는 항상 두 사람 모두에게 즐거움의 원천입니다. 그녀와의 관계에서 의사소통은 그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는 그녀를 친구로 소중히 여기며 항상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그는 그녀와 함께 자신을 자유롭고 공개적으로 표현할 수 있기를 원하며 그녀도 같은 느낌을 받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의사소통이 우정의 튼튼한 기반을 구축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열쇠라고 믿습니다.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보드게임의 특히 강렬한 라운드였으며 그들 사이의 긴장감이 느껴졌습니다. 마주 앉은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치자 둘은 갑자기 끌림을 느꼈다. 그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그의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고 그녀는 속이 울렁거리는 것을 어쩔 수 없이 느꼈다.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감정이 있음을 알고 있었지만 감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게임이 끝나고 그가 그녀와 악수를 하려고 손을 뻗었을 때 그녀는 갑자기 몸을 기울였고 그들의 입술은 몇 인치 떨어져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감정이 쇄도하는 것을 느꼈고 잠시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둘 다 지금이 그 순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들은 둘 다 망설였고 마치 찬물에 샤워를 하는 것 같았고 뒤로 물러서서 서로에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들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계속 놀고 이야기했지만 둘 다 그들 사이에 무언가가 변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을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것이 그들의 우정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보드게임의 밤이 끝나고 며칠이 지났고 두 사람 모두 일어난 일에 대해 이야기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먼저 움직이고 함께 산책하러 가자고 제안했고 그녀는 동의했습니다. 그들은 몇 분 동안 말없이 걸었고 둘 다 생각을 정리하고 적절한 단어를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그녀에게 몸을 돌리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좋은 친구였음을 알지만 당신에 대한 내 감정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나는 당신에 대한 감정이 있고 당신에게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더니 이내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심호흡을 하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같은 생각이거든요. 나는 오랫동안 당신에 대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고 당신에게 말할 방법을 몰랐습니다. 두 사람은 어깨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며 서로에게 미소를 지었다. 둘 다 천천히 일을 처리하고 그들의 감정이 그들을 이끄는 곳을 보고 싶다는데 동의했습니다. 어느 날 밤 로맨틱한 저녁 식사 후 그들은 공원을 산책하기로 했습니다. 걸으면서 그들은 함께할 미래와 그들이 계속할 모든 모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둘 다 설렘과 초조함을 느꼈고 마침내 그 순간이 왔다는 것을 둘 다 알고 있었다. 그는 걸음을 멈추고 그녀 쪽으로 몸을 돌려 그녀의 손을 잡고 몸을 기댔습니다. 그녀는 눈을 감고 고개를 살짝 기울였습니다. 그들의 입술이 부드럽고 부드러운 입맞춤으로 만났습니다. 그들이 키스를 한 것은 처음이었고 마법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들은 둘 다 감정의 쇄도를 느꼈고 그들이 함께할 운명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녀는 항상 그와 같은 친절하고 배려하며 이해심 많은 사람을 꿈꿨습니다. 그녀는 항상 그를 백마를 탄 왕자가 그녀의 발에서 그녀를 쓸어버리고 사랑과 행복의 마법의 세계로 데려가 그녀를 지원하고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인생의 동반자가 될 것이라고 상상했습니다. 그녀는 항상 자신을 특별하고 사랑스럽게 느끼게 해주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줄 사람을 원했습니다. 그녀가 그를 만났을 때 그녀는 그가 그녀가 기다려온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그녀가 파트너로서 원했던 모든 것이었으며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친절하고 배려하며 이해심이 많았으며 항상 그녀가 특별하고 사랑받는다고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절친한 친구이자 인생의 동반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에 그녀가 있다는 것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운이 좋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떤 방이든 환하게 밝혀줄 아름다운 미소와 금빛 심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의 가장 힘든 날에도 그를 웃게 만드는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녀는 항상 그 자리에서 그의 말을 들어주고 위로와 지혜의 말을 해주었다.
그녀는 내면과 외면이 모두 아름다웠고 그는 그녀와 함께 있는 것이 행운이라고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그녀가 남은 인생을 함께 보내고 싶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고 그녀도 같은 감정을 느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기뻤습니다. 그들은 항상 서로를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을 찾고 있었고 항상 그들의 관계에서 불꽃이 생생하게 유지되도록 했습니다. 그들은 강한 결속력을 가지고 있었고 항상 서로 의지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회사를 즐겼고 서로 곁에 있는 것에 결코 지치지 않았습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신뢰가 두터웠고 항상 솔직하고 솔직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의사소통이 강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핵심이라는 것을 알고 항상 의사소통의 통로를 열어두었습니다. 로맨틱한 저녁을 먹으러 나가거나 집에서 아늑한 밤을 보내기 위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즐겼습니다. 그들은 여행과 새로운 곳을 탐험하는 것을 즐겼고 항상 함께 새로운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또한 보드게임을 하는 공통 취미를 가지고 있었고 항상 친구들과 즐거운 게임 밤을 즐겼습니다. 보드게임은 두 사람이 유대감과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재미있고 즐거운 방법을 제공했기 때문에 두 사람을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함께 게임을 하면서 일상의 단조로움에서 벗어나 현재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둘 다 경쟁의 스릴과 함께 게임을 하면서 나오는 웃음과 재미를 즐겼습니다. 게임을 계속하면서 둘의 우정은 깊어졌고 둘은 서로에게 마음이 있음을 깨달았다. 보드게임 도중 키스할 뻔한 강렬한 순간은 두 사람이 서로에게 마음을 드러내게 된 터닝포인트였다. 두 사람의 관계에서 가장 특별하고 의미 있는 순간이었던 만큼 보드게임을 함께했던 그 시절의 기억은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이다.